정기명 여수시장은 취임 일 주년에서 함께 만드는 미래, 남해안 거점도시 미항 여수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 시장은 민선 팔 기 취임 일 주년 기자회견을 통해 성과와 향후 삼 년 계획과 여수만을 일레븐 브릿지와 해저터널 등과 함께 남해안 관광벨트의 핵심 콘텐츠로 여덟 개 기업과 삼조 삼천사백육십육억 원 규모 투자 유치와 천오백삼십여 개 일자리를 창출하겠고다고 말했습니다. 정 시장은 글로벌 해양관광 휴양도시 실현을 통한 관광객 이천만 명 시대를 앞당기겠다며 남해안 관광벨트 완성과 여수 브랜드 제고를 통해 글로벌 관광도시를 만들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. 그 밖에도 제삼십삼 차 UN기후변화협약 당사국총회 유치와 여순사건 진실규명 및 평화공원 유치, 여수문화예술재단 및 시립박물관, 미술관 건립, 별관청사 건립 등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정 시장은 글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도 저의 모든 것을 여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바치겠다며 우리 앞에 놓인 이러한 위대한 노정에 여수 시민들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. 한편 민선 팔 기 정기명 여수시장은 소통과 화합, 시민 행복의 기치를 두고 아름다운 여수 행복한 시민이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비전인 남해안 거점도시 미항여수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신동아방송 여수 김기남 박광옥 기자입니다.